쭈꾸미랑 갑오징어랑 아직 배를 못 구하신 분들 밍스타TV와 함께 하십시오. 금어기 풀리고 첫 번째 주말에 독배 하나, 10월 달에 딱 쭈꾸미랑 갑오징어 같이 하기 좋은 날, 빨간 날로 통으로 하나 잡아놨고, 지금 최소 3개 독배 출조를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2026년에 밍스타 멤버십을 할 겁니다. 좀 이벤트를 연말에 해봤는데 올해 해보니까요, 내년에 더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년에 하고 싶은 것들이 좀 있어서 멤버십을 좀 해볼 건데, 당연히 지금 하는 연말의 이벤트, 지금처럼 하는 이벤트는 모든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멤버십 안 하셔도 당연히 참여가 가능합니다. 단 이제 이벤트를 하려는 것 중에 새 제품이 아닌 제가 사용하는 장비나 또 인원이 한정적인 동출 같은 경우에는 기존처럼 댓글로 소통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자, 그러면 멤버십 운영은 어떻게 하냐. 이제 등급이 3개가 있는데요. 첫 번째가 전우님. 전우님은 이제 뭐 회원 전용 배지나 회원 전용 영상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라이브 영상, 이때까지 라이브 영상은 회원 전용으로 돌렸습니다. 왜냐하면 라이브 영상들은 <clears throat> 제가 편집을 못한 영상들이라서 좀 개인정보나 아니면 좀 불편하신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 돌려놨고요. 어우, 벌써 탄양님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, 탄양님. 그 찐 혜택 첫 번째가 이제 독배 동반 출조 참여. 이제 내년에 제가 하려고 본격적으로 하는 게 독배입니다. 독배. 네. 몇 번 했었는데 제대로 해보려고요. 네, 그래서 독배 출조를 참여할 수 있고, 그리고 회원 전용 이벤트가 참여합니다. 참여가 가능합니다. 그 구독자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손때 에디션? 제가 유튜버 낚시꾼이다 보니까 뭐 협찬 받아서 한두 번 쓰고 창고에 있는 낚시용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, 제가 썼던 것들을 멤버십 전우님부터 이벤트 참여를 할 수 있게끔 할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독배 동반 출조랑 두 번째 회원 전용 이벤트는 이제 회원 전용 게시물로만 알림이랑 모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그 게시물 회원 전용만 볼 수 있으니까 전우님 가입하셔가지고 이 두 가지 찐 혜택 받으시면 되고요. 제가 생각해봤는데 월 4,000원이잖아요. 낚싯대 하나 받으면 이득 아닐까요? <laughs> 네, 밍스타한테 커피 한 잔 사주신다 생각하시고 멤버십 전우님 들어오시면 되고요.
두 번째는 부장님입니다. 부장님. <clears throat> 부장님은 전우님 혜택 포함해서 찐 혜택 1, 이제 밍스타 팀톡 입장이 가능합니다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페랑 밴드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팀톡으로 이제 부장님 이상부터 이제 팀톡에서 소통을 할 거고요. 낚시 소통뿐만 아니라 개인 출조 알림을 해드릴 거고, 그래서 동반 출조를 할 수 있으면 할 거고요. 그리고 회원 전용 이벤트 공지를 여기다가 할 겁니다. 요거 좀 중요한데요. 그 이벤트는 추첨입니다. 무조건. 이벤트는 추첨입니다. 당첨돼야죠. 누가 얼마를 내던 간에, 누가 저랑 친하던 간에 그런 거 상관없이, 개인적 친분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추첨으로 할 겁니다. 공정하게. 밑줄 친 거 있죠. 독배 출조 모집은 선착순으로 할 겁니다. 선착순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게 먼저 댓글을 다신 분들이 이제 우선권을 갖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를 독배 출조 모집을 안내를 언제 할 거다, 뭐 1월 20일 날 뭐 오후 5시에 올릴 거예요 라고 제가 카톡방에 알려드립니다. 여기 팀톡에는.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 가지고 부장님들은 좀 더 수월하게 독배에 참여할 수 있다. 요런 등급입니다. 부장님 등급. 그리고 마지막에 사장님 등급은 등급을 3개를 만들으래요. 그래서 하나 만들어 봤는데 요거는 그냥 좀 재밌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 부장님 혜택 포함해서 독배 동출 시 우선 신청, 그러니까 뭐 댓글 안 달아도 우선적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무조건 한번 가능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동출할 때 밍스타 <laughs> 옆자리 예약. 제 옆자리가 유명하지 않습니까? 장원으로. 장원 만드는 밍스타TV입니다. 그래서 제 옆자리에 우선 예약이 가능하고, 세 번째는 본인이 잡을 때까지 1대1 레슨 요구 가능. 예, 저 낚싯대 꽂고 옆에서 계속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. 원하신다면. 네 번째는 이제 밍스타가 잡은 고기 뺏어가기. 그 아시죠? 그 대광어 가면 한 마리 잡기도 힘듭니다. 예, 그 한 마리 뺏어가셔도 됩니다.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저한테 아침, 점심, 저녁 다 사주시는 건데, 물고기 가져가기 오케이. 예. 그리고 다섯 번째 혜택이 이제 제 태클 박스 열고 이거 좋아 보이는데, 이거 좋아 보이는데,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그 정도야 뭐. 종합하면요, 그 기본이 지금 우리가 하는 추첨 이벤트, 연말 이벤트는 계속 할 건데 이거는 멤버십이 아니어도 가능합니다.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회원 전용 이벤트는 제가 사용하던 장비들, 네, 제가 사용하던 장비들에 한해서 회원 전용 이벤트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전우님부터 독배 출조가 가능합니다. 근데 독배 출조는 이제 선착순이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댓글을 다셔야 이제 그 신청이 가능한데, 언제 올릴지 몇 시에 올릴지는 부장님 등급부터 팀톡으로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부장님부터는 시간에 맞춰서 댓글을 올리시면 되고, 사장님은 뭐 그냥 원하시는 대로 독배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자리 마련해 드리고 이런 거죠. 올해 스포를 좀 드리면 지금 벌써 독배 3개를 잡아놨거든요. 기본 3개입니다. 지금 하나 더 잡을까 하고 있는데, 다들 쭈꾸미 하셨습니까? 예, 쭈꾸미 첫 번째 주말 잡았죠, 제가. 예, 제가 잡아놨습니다. 그리고 10월 달도 잡아놨습니다. 한 2, 3월쯤에 이제 저희 팀톡 멤버십 분들한테만 우선적으로 알려드리고, 지금 벌써 몇 분이 회원가입 해주셨는데 멤버십 제가 후회하지 않으시게, 제가 후회하지 않도록 더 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 선박이랑 상세 날짜는, 독배 가는 선박이랑 상세 날짜는 그 멤버십 하신 분들은 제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